8장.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그가 독수리같이 주의 집을 대적하러 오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범하며 내 율법을 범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이 내게 부르짖기를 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선한 것을 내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추격하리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나를 통해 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통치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그들이 스스로를 끊어버리려고 자기들의 은과 금으로 자기들을 위해 우상들을 만들었도다. 오 사마리아야, 네 송아지가 너를 내버렸느니라. 내 분노가 그들을 대적하여 타올랐나니 그들이 무죄함에 이르려면 얼마나 있어야 하겠느냐. 그것은 또한 이스라엘로부터 나왔고 기술자가 그것을 만들었으므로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니라. 오히려 사마리아의 송아지는 부서져 산산조각 나리니 이는 그들이 바람을 심었으므로 회오리 바람을 거둘 것이기 때문이라. 그것이 줄기가 없으므로 싹이 양식을 내지 못할 것이요 혹시 낸다 할지라도 타국인들이 그것을 삼키리라. 이스라엘이 삼켜졌으므로 이제 그들은 이방인들 가운데서 아무 기쁨도 없는 그릇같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아시리아로 올라가 자기 홀로 거하는 들나귀가 되었기 때문이라. 에브라임이 값을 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고용하였도다. 참으로 그들이 민족들 가운데서 고용하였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통치자들의 왕이 지어준 짐으로 인해 잠시 슬퍼하리라. 에브라임이 죄를 지으려고 많은 제단을 만들었으므로 제단들이 그에게 죄짓게 하는 것이 되리라. 내가 그를 위해 내 율법에 위대한 것들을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그것들을 낯선 것으로 여겼도다. 그들이 내 헌물의 희생물로 고기를 드리고 그것을 먹을지라도 주는 그것들을 받지 아니하며 이제 그들의 불법을 기억하여 그들의 죄들을 벌하리니 그들이 이집트로 돌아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만든 자를 잊어버렸고 신전들을 지으며 유다는 요새 도시들을 많이 늘렸으나 내가 그의 도시들에 불을 보내어 그 불이 그 도시들의 궁궐들을 삼키게 하리라. 9장. 오 이스라엘아, 다른 백성같이 기쁨으로 인해 기뻐하지 말라. 이는 네가 네 하나님을 떠나 음행의 길로 갔으며 모든 곡식마당에서 음행의 대가를 사랑하였기 때문이니라. 타작마당과 포도즙 틀이 그들을 먹이지 못할 것이요 그녀에게 새 포도즙이 떨어질 것이며 그들은 주의 땅에 거하지 못하겠고 에브라임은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며 그들은 아시리아에서 부정한 것들을 먹으리라.
그들은 주께 포도즙 헌물을 드리지 못하며 그분을 기쁘게 하지도 못하리라. 그들의 희생물이 그들에게는 애곡하는 자들의 빵 같아서 그것을 먹는 모든 자들이 더러워지리니 이는 그들의 혼을 위한 그들의 빵이 주의 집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너희가 엄숙한 날과 주의 명절 날에 무엇을 하려 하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으로 인해 떠나갔도다. 이집트가 그들을 모으고 멤피스가 그들을 묻으리니 그들의 은을 두는 좋은 장소는 쐐기풀이 차지할 것이요 그들의 장막들 안에는 가시나무가 있으리라. 징벌의 날들이 왔고 봉의 날들이 왔으니 이스라엘은 그것을 알지니라. 네 불법이 많고 미워함이 크므로 대언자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영적인 사람은 미치게 되었느니라. 에브라임의 파수꾼은 내 하나님과 함께하였으나 대언자는 그의 모든 길에서 새 사냥꾼의 올무가 되었고 그의 하나님의 집에서 미운 것이 되었도다. 그들이 기브아 시대에 하던 것 같이 자신을 심히 부패시켰으니 그러므로 그분께서 그들의 불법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죄들을 벌하시리라. 내가 광야에서 포도를 만나는 것 같이 이스라엘을 만났고 무화과 나무가 처음 열매를 맺을 때 그 안에 처음 익은 열매를 본 것 같이 너희 조상들을 보았으나 그들은 바알브올에게 가서 자신을 분리하여 그 수치스러운 것에 몸을 들였으며 그들의 가증한 일들을 그들이 사랑한 만큼 있었느니라. 에브라임이 가난한 그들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되 태어날 때부터 태에 있을 때부터 수태할 때부터 날아가리라. 그들이 비록 자식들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들에게서 자식들을 앗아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리니 참으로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 그들에게 또한 화가 있으리로다. 내가 두로를 보았듯이 에브라임은 좋은 곳에 심겼으나 에브라임이 자기 자식들을 낳아 살인하는 자에게 내주리라. 오 주여, 그들에게 주소서. 주께서 무엇을 주시겠나이까? 그들에게 유산하는 태와 마른 젖가슴을 주옵소서. 그들의 모든 사악함이 길갈에 있으므로 거기서 내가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들이 사악함으로 내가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그들을 사랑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의 모든 통치자들은 반역하는 자들이니라. 에브라임은 얻어맞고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리니 참으로 그들이 낳을지라도 내가 그들의 태에서 나온 그 사랑하는 열매도 죽으리라.
그들이 내 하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을 내버리시리니 그들은 민족들 가운데서 떠도는 자들이 되리라. 10장. 이스라엘은 텅 빈 포도나무요 자기를 위해 열매를 맺는 나무니라. 자기 열매가 많은 만큼 그가 제단들을 늘렸으며 자기 땅이 좋은 만큼 그들이 좋은 형상들을 만들었도다. 그들의 마음이 나뉘었으니 이제 그들이 잘못 있는 자들로 드러나리라. 그분께서 그들의 제단들을 파괴하시고 그들의 형상들을 훼손하시리니 이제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가 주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도다. 그런즉 왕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리요 하리라. 그들이 언약을 맺을 때 거짓으로 맹세하며 말들을 하였으니 이렇게 심판이 밭고랑의 독초같이 일어나는도다. 사마리아 거주민들이 벧아웬의 송아지들로 인해 두려워하리니 이는 그곳의 영광이 그곳을 떠났으므로 그곳의 백성이 그것을 두고 애곡할 것이며 그곳의 영광으로 인해 그것을 기뻐하던 그곳의 제사장들도 그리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것이 또한 아시리아로 옮겨져서 야렙 왕을 위한 예물이 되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은 자기 계획을 부끄러워하리라. 사마리아의 가난한 그녀의 왕은 물 위에 거품같이 끊어졌도다. 또한 이스라엘의 죄 곧 아벤의 산당들은 파괴될 것이며 가시와 엉겅퀴가 그것들의 제단들 위에 나리니 그들이 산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를 덮으라 하며 작은 산들에게 이르기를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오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부터 죄를 지었도다. 그들이 거기에서 있었는데 불법의 자손들을 대적하여 일어난 기브아에서의 전쟁이 그들을 따라잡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원하는 바는 그들을 징계하는 것이라. 그들이 자기들의 두 밭고랑에서 자기들을 묶을 때에 백성이 그들을 대적하려고 모이리라. 에브라임은 가르침을 받은 암송아지 같아서 곡식 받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녀의 아름다운 목 위로 넘어갔노라. 이제 내가 에브라임을 길들여 태워 나르게 하리니 유다는 밭을 갈고 야곱은 자기 흙덩어리를 부수리라. 너희 자신을 위해 의 안에서 심고 긍휼 안에서 거두며 너희의 묵은 땅을 갈라. 지금은 주를 찾을 때니 마침내 그분께서 오셔서 너희에게 의를 비같이 내리시리라. 너희가 사악함을 경작하여 불법을 거두고 거짓의 열매를 먹었으니 이는 네가 내 길을 신뢰하며 내 용사들이 많음을 신뢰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 백성 가운데서 소동이 일어나고 내 모든 요새들이 노략을 당할 터인데 이것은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벧아벤을 노략한 것과 같으리라.
그때 어머니가 자기 자식들 위로 내던져서 산산조각 났느니라. 너희의 사악함이 크므로 베델이 이렇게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아침에 완전히 끊어지리라. 11장. 이스라엘이 아이였을 때 그때 내가 그를 사랑하였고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도다. 불러내었노라. 내 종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만큼 그들이 저들을 떠나가서 바알들에게 희생물을 드리고 새긴 형상들에게 분향하였느니라. 내가 또한 에브라임의 팔을 잡고 그들에게 길 가는 것을 가르쳤으나 그들은 내가 자기들을 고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띠로 그들을 이끌었고 내가 그들에게 그들의 턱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들 같았으며 내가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는 이집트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오히려 그 아시리아 사람이 그의 왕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돌아오기를 거부하였기 때문이라. 그들의 계략으로 인해 칼이 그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의 가지들을 소멸시키고 그들을 삼키리라. 내 백성이 내게서 물러나기로 작심하였으므로 내 종들이 그들을 불러 지극히 높은 자에게 돌아오도록 하였을지라도 아무도 전혀 그를 높이려 하지 아니하는도다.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내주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넘겨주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만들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매 내가 뜻을 돌이키는 것이 한꺼번에 불같이 타올랐도다. <clears throat> 내가 내 맹렬한 분노를 집행하지 아니하겠고 에브라임을 멸하러 다시 오지 아니하리니 나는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니라. 나는 내 한가운데 있는 거룩한 자니 내가 그 도시로 들어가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주를 따라 걸을 것이며 그는 사자같이 울부짖으리라. 그가 울부짖으면 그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나올 것이요 그들이 새같이 이집트에서 떨며 나오고 비둘기같이 아시리아 땅에서 떨며 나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두리라. 주가 말하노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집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싸되 유다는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며 성도들과 함께 신실하도다. 12장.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황폐함을 늘리고 그들은 아시리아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며 기름을 이집트로 실어 보내는도다. 주께서 유다와 또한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의 길들에 따라 벌하시며 그의 행위들에 따라 그에게 되갚음하시리라. 그는 태 속에서 자기 형의 발 뒤꿈치를 붙잡았고 자기 힘으로 하나님과 힘을 겨루었도다. 참으로 그는 천사보다 힘이 세어 이겼고 울며 그분께 간구하였도다. 그분께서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그분께서 거기서 우리와 말씀하셨으니 그분은 곧 주 군대들의 하나님이시니라. 주는 그분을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네 하나님께 돌아서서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키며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기다릴지어다. 그는 상인이라. 그의 손에는 속이는 저울이 있으며 그는 압제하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그럼에도 나는 부자가 되었도다. 내가 나를 위해 재물을 얻었으나 내 모든 수고의 산물 가운데서 죄가 된 불법 곧 내 안에 있는 불법을 그들이 결코 찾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이집트 땅에서부터 주 네 하나님인 내가 엄숙한 명절의 날들에 하던 것 같이 너를 여전히 장막들에 거하게 하리라. 내가 대언자들을 통해 또한 말하였으며 대언자들의 사역을 통해 환상 계시들을 많이 늘리고 비유를 사용하였노라. 길르앗에 불법이 있느냐? 분명히 그들은 헛된 자들이니라. 그들이 길갈에서 수소로 희생물을 드리나니 참으로 그들의 제단들은 밭고랑에 쌓인 돌무더기들 같도다. 야곱이 시리아 지방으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한 아내를 얻기 위해 섬기고 한 아내를 얻기 위해 양들을 지켰느니라. 주께서 한 대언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심에 그가 한 대언자를 통해 보존되었으나 에브라임이 극심하게 그분의 분노를 일으켰으므로 그분께서 그의 피를 그의 위에 남겨두실 것이며 그의 주께서 그가 모욕한 것을 그에게 되돌리시리라. 13장. 에브라임이 떨면서 말할 때에는 이스라엘에서 자기를 높였으나 그가 바알로 인해 잘못을 저지를 때에는 죽었느니라. 이제 그들이 더욱더 죄를 지어 자기들의 은으로 자기들을 위해 형상들을 부어 만들되 자기들이 깨달은 대로 우상들을 만들었는데 그 모든 것은 장인들의 작품이라. 그들이 그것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희생물을 드리는 자들은 송아지들과 입을 맞출 것이라 하나니 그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고 사라지는 새벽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회오리바람에 날리는 겨 같고 굴뚝에서 나는 연기 같으리라. <clears throat> 그럼에도 나는 이집트 땅에서부터 주 네 하나님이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알지 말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고 심히 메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는데 그들이 초장이 내는 대로 그렇게 그들이 배가 불렀고 그들이 배가 부름에 그들의 마음으로 높아졌으므로 그들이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같이 되고 길가의 표범같이 그들을 지켜보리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들의 심장 꺼풀을 찢고 거기서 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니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오 이스라엘아, 내가 너 자신을 파멸시켰으나 내 도움은 내게 있느니라. 내가 네 왕이 되리라. 내 모든 도시에서 너를 구원할 다른 자가 어디 있느냐. 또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통치자들을 주소서 하였는데 네 재판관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친히 분노하여 네게 왕을 주었고 친히 진노하여 그를 폐하였도다. 에브라임의 불법이 묶여 있고 그의 죄가 숨겨져 있으므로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이 그에게 닥치리라. 그는 지혜가 없는 아들이니 그는 아이들이 터져서 나오는 곳에 오랫동안 머무르지 말아야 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무덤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오 사망아, 네가 내 재앙들이 되리라. 오 무덤아, 네가 내 파멸이 되리라. 뜻을 돌이키는 것이 네 눈을 떠나 숨으리라. 그가 비록 자기 형제들 가운데서 열매를 맺을지라도 동풍이 오되 곧 주의 바람이 광야에서 올라오므로 그의 근원이 마르고 그의 샘이 말라 버리리니 그가 모든 좋은 그릇의 보물을 노략하리라. 사마리아가 자기 하나님께 반역하였으므로 황폐하게 되리니 그들이 칼에 쓰러지며 그들이 어린아기들은 내던져져서 산산조각나고 아이를 밴 그들의 여인들은 배가 갈라지리라. 14장. 오 이스라엘아, 주 네 하나님께 돌아오라. 내가 네 불법으로 말미암아 넘어졌느니라. 너희는 말씀들을 가지고 주께로 돌아서서 그분께 이르기를 모든 불법을 제거하시고 은혜롭게 우리를 받아주소서. 우리도 그와 같이 우리 입술의 송아지로 보답하리이다. 앗수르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우리가 말을 타지 아니할 것이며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든 곳에서 이르기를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버지 없는 자가 주 안에서 긍휼을 얻기 때문이니이다 하라. 내가 그들의 타락한 것을 고치고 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리니 이는 내 분노가 그에게서 떠났기 때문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 같으리니 그가 백합같이 자라며 레바논같이 뿌리들을 뻗으리라. 그의 가지들은 퍼지고 그의 아름다움은 올리브나무 같으며 그의 향기는 레바논 같으리니 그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이 돌아오리라. 그들은 곡식같이 되살아나고 포도나무같이 자랄 것이며 그것의 냄새는 레바논의 포도즙 같으리라. 에브라임은 말하기를 내가 우상들과 더 이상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하리라. 내가 그의 말을 듣고 그를 지켜보았노라. 나는 푸른 전나무 같으니 내가 내게서 내 열매를 얻으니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들을 깨닫겠느냐? 누가 분별이 있어 그것들을 알겠느냐? 주의 길들은 옳으니 의인들은 그 길들 안에서 걸을 것이나 범법자들은 그 길들 안에서 넘어지리라. 아멘. <clears throat>